여러분은 혹시 매 끼니 또는 간식으로 김을 즐겨 드시나요? 김은 한국 사람이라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식탁의 주인공 중 하나인데요. 그 맛도 맛이지만 의외로 우리 몸에 놀라운 효능을 발휘하는 음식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김을 매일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마 오늘부터라도 김을 매일 챙겨 먹고 싶어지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을 매일 먹는다면 어떤 변화가 우리 몸에 찾아올까요? 이야기를 쭉 풀어가며 설명드릴게요. 먼저 우리의 눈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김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 A는 우리 눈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면서 눈의 피로가 쌓이고 시력 저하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김에 포함된 비타민 A가 이 과정을 완화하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특히 건조하거나 시린 눈 증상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김은 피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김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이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주름을 억제하는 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피부를 생기 있게 만들어주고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줘요. 그래서 김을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더 건강하고 빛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놓칠 수 없는 점은 김이 체중 관리에도 훌륭한 음식이라는 점인데요. 김은 칼로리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섬유질이 많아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식사량 조절이 필요하거나 간식으로 적당한 음식을 찾고 계신 분에게 김은 완벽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특히 조미되지 않은 자연 김이라면 건강을 더욱 지키면서 체중 조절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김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데도 기여합니다. 요오드 성분이 풍부해서 갑상선 기능을 활성화하고 이 갑상선 기능은 우리가 건강한 혈액순환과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평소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면역력 강화도 김의 중요한 효능 중 하나인데요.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한 시대에는 평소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이 꼭 필요하죠. 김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감기 같은 질환을 예방하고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날씨가 크게 변동될 때 면역력이 흔들리기 쉬운데 이럴 때 김을 드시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김에 포함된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린 아이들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은 더더욱 중요해지기 마련인데요. 김을 꾸준히 섭취하면 골다공증이나 뼈 관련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에게 김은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이 우리 몸속의 해독 작용을 돕는다는 사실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김은 간 기능을 활성화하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독소를 해독하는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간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특히 과음이나 과식 후에 김을 섭취하면 간이 회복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김에 포함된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소화 기능도 개선됩니다. 장 운동을 촉진하는 성분이 많아서 변비를 예방하거나 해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사실 소화가 잘 되지 않고 계속 불편한 기분이 든다면 건강관리의 첫걸음이 무너지기 십상인데요. 김을 꾸준히 드시면 장 건강을 더욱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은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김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작용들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건강 문제가 걱정되신다면 김을 꼭 식단에 넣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김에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스트레스가 끊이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음식을 통해 작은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김을 먹으면 몸도 마음도 조금이나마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김은 그 자체로 훌륭한 슈퍼푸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우리 몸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 대본을 준비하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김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 이제 여러분도 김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김 한 장 속에 이렇게나 풍부한 영양소와 좋은 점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지금까지 김을 매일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10가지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